반갑습니다. 주식장터 송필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 일요일 방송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일월 첫째 주에 관심 가질 종목 세 종목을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애청하시고 이번 주에도 운수 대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이번 주 일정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이번 주 월요일 날 일월 육일 날은 뭐 특별한 이벤트는 없는 것 같네요. 이제 어, 이, 이 일월 칠일 화요일이죠. 화요일 날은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무슨 이벤트가 있냐면은 이제 미국에서 씨이에스 어, 세계 박람회가 열리죠. 예, 세계 최대 전자 가전 박람회가 열립니다. 여기서 엔비디아 씨이오 잭슨황이 기조연설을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예, 잭슨황이 당연히 인공지능 가속기 블랙웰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를 하겠죠. 그리고 이제 또 어떤 이야기를 하냐가 지금 시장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지금 대부분 전문가들은 이번에 이제 잭슨황이 로봇 쪽에 이야기가 좀 있지 않을까, 그 이야기가 좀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엔비디아가 로봇 쪽에 진출한다는 얘기를 했죠. 그래서 잭슨황이 이번에 로봇 로드맵에 대해서 로드맵에 대해서 발표를 하지 않냐, 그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잭슨황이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가 이 신약 개발 쪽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신약 개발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냐, 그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잭슨황이 인공지능 신약 개발 이야기 나오면은 우리나라 인공지능 신약 개발 업체들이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겠죠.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 보로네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파로스아이 바이오가 있고, 그 다음에 신테카 바이오가 있죠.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이 세 종목이 인공지능 신약 개발 업체라는 것을 여러분들 참고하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이제 시장에서는 이 씨이에스 관련주로 지금 자율주행 관련주가 움직이고 있죠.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가 움직이고 있죠. 그 다음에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섹트, 이 세 섹터 관련주들은 이번 주에도 좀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요일날 미국의 십이월 어, 구인 이직 보고서가 발표되죠. 우리가 졸트 보고서라고 하죠. 이 보고서가 발표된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미국의 십이월 아이에스엠 서비스 피엠아이 지수가 발표됩니다. 최근 미국 경기가 튼튼한 이유가 그거죠. 계속 건조한 상승세가 보이고 있는 것이 미국의 서비스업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미국 경기가 어, 지금 고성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서비스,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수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표도 체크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드리고요. 수요일 날이죠. 수요일 날 보면은 팔 일 날이죠. 우리나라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 사 분기 잠정치를 발표하죠. 지금 예상치는 팔조 구천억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증권사는 지금 칠조 원대, 칠조 원대 영업이익이 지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삼성전자 사 분기 실적이 다 안 좋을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본 삼성전자 실적이 칠조 미만만 나오지 않으면은 어, 주가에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삼성전자 이번 실적 발표가 주가 바닥권을 형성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속적으로 홀딩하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밖에 엘지전자, 그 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종목들도 잠정치 실적을 발표한다는 것 참고로 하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그리고 팔 일날 미국에서는 또 십이월 에이디피 민간 고용보고서가 발표되죠. 그리고 에프오엠씨 회의록, 그리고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 입찰도 있다는 거 좀 참고를 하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일날 목요일날은 우리나라 옵션 만기일이죠. 그리고 미국 시장은 목요일날 휴장을 합니다. 최근에 미국의 전 대통령 카터 대통령이 서거를 했죠. 그 카터 대통령 추모일로 지정되면서 임시 공휴일이 됐죠. 그래서 구일날 미국 증시는 휴장한다는 얘기를 해드리고요. 중국에서는 십이월 씨피아이가 발표를 앞두고 있네요. 그 다음에 십일일 금요일 날은 대만의 티에스엠씨 십이월 매출이 공개되고 미국의 십이월 고용보고서가 발표되죠. 예, 고용보고서는 상당히 중요한 지표죠. 미국의 비농업 분야 취업자 수가 발표되고 실업률이 발표됩니다. 어, 이번 주에는 이런 주요 일정들이 있다는 걸 참고로 하시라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러면 자, 이번 주 우리나라 시장은 어떻게 될까? 어, 여러분들 좀 궁금하실 것으로 판단이 되지만 제가 보기에는 우리 시장은 이번 주에는 좀 긍정적인 흐름이 전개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말 미국 증시도 상당히 강한 흐름이 전개됐죠. 주말 미국 증시에서는 이제 반도체 관련주하고 전기차 관련주가 급등을 하면서 삼 대 지수 상승을 견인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이 이제 보면은 이번 주, 어, 주 초반에 또 우리 증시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죠. 제가 이제 코스피 이제 월봉, 이제, 어, 월봉 그래프를 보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요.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가요, 이천, 아니, 천구백팔십 년도 일월 삼일 종합주가지수 백을 기준해 가지고 지금까지 흐름을 나타내는 것, 나타내고 있는 것이 코스피 종합주가지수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천사백사십일 포인트죠. 우리나라 이제, 어, 종합주가지수, 그러니까 거래시장의 지수가 산정된 것이 올해까지 따지면은 지금 이 한 사십오 년째 지금 우리나라 종합지수가 지금 산정이 돼 있죠. 지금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가 거의 사십오 년 동안 보면은 이렇게 육 개월 연속 하락한 적이 딱 세 번 있었습니다. 우리 코스피가 보면은 작년 칠월 일일부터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육 개월 연속 하락을 했죠. 이런 경우가 지금까지 우리나라 증시 역사상 사십오 년 동안 딱 지금 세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칠 개월 연속, 칠 개월 연속 하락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면은 이제 일월 달은 이제 칠 개월째 되는 날이죠. 좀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계속 육 개월 연속 우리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일본 투자가들이 주식 투자하기가 어, 너무 힘들지 않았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일월 달에는, 일월 달에는 좀 상승세를 보이지 않을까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를 좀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반도체 관련주가 상당히 강했죠. 그 강한 이유는 한 세 가지 정도 이제 이야기가 나오면서 우리나라 반도체 관련주가 강하지 않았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어, 삼성전자도 상승세로 전환을 했죠. 삼성전자가 상승세로 전환 이유는 가장 결정적인 것은 보면은 자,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올해부터 이 나노 공정에서 반도체 생산을 앞두고 있죠. 근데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이 나노 그 그 생산, 음, 그러니까, 어, 생산 단가를 엄청나게 지금 높게 잡고 있다는 얘기죠.
너무 비싸니까 지금 자, 음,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대만의 반도체, 그렇게 대만의 티에스엠씨에게 반도체 자, 생산을 맡기가 좀 부담스럽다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뉴스에 따르면은 엔비디아와 그다음에 퀄컴이 자, 대만의 티에스엠씨 반도체 제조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삼성전자한테로 자, 반도체 주문을 할 수도 있다. 그런 보도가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반사이익이 기대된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실제로 좀 삼성전자가 이번에 수주를 했으면 좋겠네요. 근데 최근 들리는 이야기에 따르면은 대만의 티에스엠씨 이 나노 수율이 한 육십 퍼센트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삼성전자는 수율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럽니다. 삼성전자가 이 빅테크들의 설명을 반도체 주문을 받으려면은 이 수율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겠죠. 제발 수율을 빨리 끌어올려 가지고 삼성전자도 빅테크 기업들의 좀 반도체 주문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이런 소식이 나오자 삼성전자 파운드리 관련주들이 강하게 올랐죠. 에이디테크놀로지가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 급등하기도 했죠. 가온칩스, 에이직랜드, 코아시아 이와 같은 디자인하우스 관련주들이 강했고, 그다음에 에이피 반도체 업체들도 상당히 강했죠. 퀄리타스 반도체가 강세를 보였고 오픈엣지가 강세를 보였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삼성전자한테 상당히 좀 긍정적인 소식이 들렸던 거죠. 중국의 창신 반도체가 디디알, 디디알 파이브 첨단 반도체를 대량 생산한다는 이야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악재로 작용을 했죠. 근데 중국의 창신 반도체가 생산하는 첨단 반도체 디디알 파이브가, 파이브가 삼성전자와 또 동급 제, 똑같은 제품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 크기가 크답니다. 사십 퍼센트 정도 크기가 크다면은 제조 비용도 많이 들겠죠. 전력 효율도 떨어지겠죠. 그러면서 삼성전자하고 경쟁이 안 된다. 그런 보도가 나온 것도 삼성전자에 좀 호재로 작용을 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삼성전자 관련 여러 뉴스들이 좋은 기사들이 많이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제 어느 정도 악재는 다 반영되지 않았냐, 좀 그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급등세를 보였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최태원 회장이 이번 씨이에스에 참여를 해가지고 새로운 인공지능 반도체를 발표할 것이란 그런 기대감이 작용을 했죠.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인공지능 반도체를 새로운 반도체를 발표한다는 것은 에이치비엠밖에 없겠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관련주 이오테크닉스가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급등을 했고, 테크인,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도 이 에이치비엠 관련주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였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차전지도 지난주 금요일날 강하게 올랐죠. 지난주 목요일날 대부분 종목이 오십 일 신저가를 기록하고 금요일날 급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차전지가 반등한 이유는 보면은 테슬라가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장치 시설이 사상 최대 실적을 거뒀다는 이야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차전지 관련주에 수혜가 예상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죠. 예, 독일의 이제 볼보가 최근에 유럽의 배터리사죠. 노스볼트가 파산을 했죠. 새로운 배터리 업체를 선정하기 위해서 지금 새로운 파트너를 찾고 있다는 소식도 어, 우리나라 이차전지에게는 호재로 작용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현대차, 아, 그룹이 최근 전기차 다섯 개 차종이 미국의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혜택을 받을 거다는 뉴스가 정해, 전해졌죠. 그런데 최근에 뭐 그러면 전기차 보조금 폐지한다는데 무슨 혜택을 받냐 그렇게 또 생각하신 분이 있겠지만은 이 아이아이, 예, 아이알에이 법안이 폐지가 되려면 상원하고 하원이 통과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미국의 상원과 하원을 통과하려면 그냥 쉽게 그냥 통과되지 않을 것 같죠. 최소한 몇 개월이 소요, 소요될 것이다. 몇 개월이 계속 필요할 것이다. 그런 소요될 것이라는 전망 때문에 자, 현대차 그룹이 수혜를 볼 것이다. 그런 기대감이 작용을 하면서 좀 강세를 보였죠. 그 다음에 에스앤피가 내년도, 어, 이제, 어, 아니, 내년도가 아니라 올해 전기차 판매, 글로벌 전기차 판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이라는 그런 긍정적인 전망을 한 것도 전기차 관련 중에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국 상무부가 배터리 부품 리튬 제조 기술을 통제한다는 소식도 우리나라가 반, 반사이익을 볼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주도 강하게 올랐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것은 이차전지는 어느 정도 이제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지 않냐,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차전지는 좀 여기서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좀 홀딩하는 전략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말에 또 미국 증시에서 이차전지 관련주가 테슬라가 급등을 했고, 리비안, 그다음에 리비안 같은 이차전지 관련주, 아니 전기차 관련주, 미국의 전기차 관련주가 주말에 급등을 했습니다. 내일 우리 시장의 이차전지 관련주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주는 계속 홀딩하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오늘은 유진투자증권, 이제 제가 어, 반도체, 반도체 산업보고서를 한번 봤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유진투자증권에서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 유망 종목을 선정한 걸 좀 잠깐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자, 유진투자증권에서 보면 유망주로 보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자, 증권사는 무조건 대형주, 무조건 좋다는 이야기를 하죠. 자, 장비 중에서 좋게 본 종목을 프로텍을 좋게 봤네요. 프로텍이라는 종목, 이제 이 종목은 뭐 하는 회사냐면요. reflow 장비하고 레이저 본더 장비를 이제 만들고 있는데, reflow 장비는 그 뭐야, 그 에이치비엠, 그걸 접촉하기 위한 어, 무슨 뭐야, 그 solder부를 납작하게, 어, 뭐야, 그 접촉을 잘하게 평평, 평평하게 해주는 것이 reflow 장비입니다. 네, 레이저 본더 장비라는 것은 이런 칩들을 연결하는 거죠. 이 본드를 레이저로 이제 그 붙이게 해주는 그런 장비를 한다는 얘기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올해 좋아질 것이라는 얘기를 프로텍을 이제 유망종으로 선정을 했고요. 금년도 반도체 top pick 종목을 유진투자증권에서 선정한 겁니다. 근데 오로스 테크놀로지를 또 선정을 했네요. 어, 오로스, 오로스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계측기를 만드는 업체죠. 자, 앞으로 에이치비엠 같은 것도 이제 이와 같은 수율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계측 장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얘기죠. 계측 장비 쪽이 이제 앞으로 후공정 패키지가 시장이 성장을 하면서 앞으로 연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네 종목을 top pick으로 꽂았는데요. 보면은 이제 프로텍 같은 경우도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져 있습니다. 제가 보면 프로텍도 한번 관심 가져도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가 많이 빠져 있죠. 그러면 reflow 장비, 그다음에 본더 장비, 본딩 장비 이쪽에 상당히 성장성이 있다. 그러면서 금년도 어, top pick으로 선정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오로스 테크놀로지죠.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이제 계측 장비 쪽에서 올해 성장성을 보일 것이다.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이제 올해 유망 종목으로 선정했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주, 이번 주에 관심 가질 종목 세 종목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은 니, 누미르라는 종목이죠. 누미르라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며칠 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죠. 이 종목은 이제 우주항공 관련주라고 했죠. 제가 보면 우주항공 산업이 계속 지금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올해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니무르라는 종목이 뭐 하는 회사냐? 이런 위성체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성, 위성을 제조한다는 얘기죠. 위성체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저기도 위성을 싼다는 얘기죠.
위성 제조에 필요한 그 영상 자료, 어, 그, 어, 처리 장치를 만들고, 그 다음에 달 탐사용 우주 인터넷 통신 장치를 만들고, 이 위성체에 탑재하는 탑재 컴퓨터를 만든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위성체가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의 이제 영상 레이더죠. 영상 레이더를 위성체에 탑재하는 이런 영상 레이더죠. 이 영상 레이더를 가지고 이제, 어, 찰, 우주에 촬영되는 여러 가지 영상들이나 데이터들을 이제 지구로 서비스하는 위성 서비스 사업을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민수장치라 그래가지고, 어, 조선 선박 엔진의 부품을 만들더라고요. 이런 밸브 같은 거, 선박에 들어간, 선박 엔진에 들어간 밸브를 만드는 업체더라고요. 제가 보면은 이제, 어, 최근에 우주항공 산업이 계속 미국에서 계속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올해는 이제 우주항공 산업이 더 활성화되면은 좀 니무리도, 니무리도 좀 수혜가 예상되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작년에 상장된 종목이 신규 상장 종목이죠. 최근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수반되고 있죠. 그래서 주가는 더 강하게 상승을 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뭐 손절 라인은 제가 보면 한 만 오백 원 정도 잡고 한번 손절 라인 깨지지 않으면은 계속 한번 홀딩 한번 해보신 거예요. 어쩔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니미루 이제 첫 번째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으로는 두산 로보틱스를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참 주본 로보티스는 이제 협동 로봇의 국가대표죠. 우리나라 가장 대표적인 로봇이죠. 우리나라 이제 협동 로봇 시장에서는 일 위 업체고 글로벌 시장에서는 사 위 업체죠. 현재 최근에 로봇 관련 중에서 이제 움직였던 것이 휴머노이드 로봇 쪽이 강하게 움직였죠. 이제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최근 구조조정에 거의 이제 제대로 실패를 했다고 봐야 되겠죠. 원래 두산 로보틱스 이제 자회사로 두산파켓을 편입을 시키려고 했는데 최근에 그것이 불발됐죠. 불발이 됐죠. 그래서 주가도 많이 빠졌고, 그리고 다른 로봇 관련주들은 최근에 많이 올랐죠. 휴머노이드 로봇들은 많이 올랐는데 두산 로보틱스는 주가가 덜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보면 다른 로봇 관련주하고 키 맞추기가 전개될 가능성이 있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은 손절 라인 내가 보면 한 육만 원 정도 잡고 육만 원 정도 잡고 한번 접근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가져볼 종목은 자, 주성엔지니어링을 좀 관심 가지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은 이번에 다른 뭐야 그, 어, 반도체 장비가 급락할 때에는 덜 빠졌죠. 덜 빠졌죠.
어, 제가 보면은 이제 두성, 어, 이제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증착 장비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죠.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설립해가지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태양광 쪽에 장비를 만든다는 이야기죠. 이제 주로 이제 원자층 증착기하고 그 다음에 화학기상 증착, 증착 장비를 만들고 있는 업체입니다. 실적도 엄청 잘 나오죠. 실적도 장 사 분기 잘 나왔고, 아니 삼 분기 잘 나왔고, 이제 사 분기도 양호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올해도 실적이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도 이제, 어, 어, 이제 금요일날 좀 강세를 보였죠. 제가 보면은 이 종목도 이제 주가가 더 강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제가 본 손절 라인은 한 이만 구천 원 정도 잡고 한번 주성엔지니어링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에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여러분들 또 다음 주에 뵙기로 하고 오늘 방송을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얘기를 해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